오차시 발달장애인의 직장, 주거, 여가생활. 이번 시간에는 직장생활, 주거생활, 여가생활에 대해 학습하겠습니다. 일. 직장생활. 직업재활이란 취업 취약계층인 장애인의 경우 일자리를 갖는 데 많은 한계가 있으며 일자리를 유지하는 데에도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장애인이 자신의 능력과 적성에 맞는 직업생활을 통하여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장애인 직업재활과 관련된 제반 서비스를 제공하고 직업을 통한 장애인의 자활 자립을 도모하는 것입니다. 직업재활 서비스가 제공되는 곳은 보건복지부 소속 장애인단체, 장애인복지관, 직업재활시설 등과 고용노동부 소속 한국장애인고용공단, 직업능력개발센터 등입니다. 발달장애인의 고용 형태로는 분리고용, 일반고용, 지원고용이 있는데요. 분리고용은 직업재활시설 등의 보호된 환경의 사업체에 일반 고용이 어려운 장애인의 직업능력과 구직욕구를 고려한 직무 배치를 통해 고용과 병행하여 직업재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고용 형태를 말합니다. 분리고용을 실시하고 있는 직업재활시설에는 보호작업장, 근로사업장, 직업적응훈련시설이 있는데요. 보호작업장은 보호가 가능한 조건에서 근로의 기회를 제공하고 이에 상응하는 노동의 대가로 임금을 지급받는 곳이며, 근로사업장은 직업 능력은 있지만 이동 및 접근성이나 사회적 제약 등으로 취업이 어려운 장애인에게 근로의 기회를 제공하는 곳입니다. 그리고 직업적응훈련시설은 작업 능력이 극히 낮은 장애인에게 직업활동, 일상생활 훈련 등을 제공하며 기초작업 능력을 습득하게 해서 작업평가 및 사회적응훈련을 실시하는 곳입니다. 일반 고용은 일반 노동시장의 사업체에 장애인의 직업 능력과 구직 욕구를 고려한 직무 배치를 통해 비장애인과 통합된 고용 환경에서 일을 하는 고용 형태를 말합니다. 일반 고용을 할 때 유의할 점으로는 첫째, 구직장애인의 특성과 구직 욕구를 파악한 후 사업체에 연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사업체의 물리적 환경, 지리적 요건, 직장 분위기, 직무를 파악해야 합니다. 그리고 셋째로 사업체를 방문하여 발달장애인에게 적합한 직무를 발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면접 기술을 익혀야 하는데요. 이력서, 영상이력서, 자기소개서 등 필수 서류를 준비해야 하며 면접 시 주의사항 등에 대해 사전 교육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취업을 할 때에는 사업주와 근무 조건 등을 협의 검토한 후 근로계약서를 작성하는데 근로계약서의 내용을 이해하고 동의한 상태에서 작성해야 합니다. 또 표준 근로계약서 양식을 활용해서 반드시 계약 내용을 서면으로 남기는데 이때 인적사항, 근로시간, 업무 내용과 장소, 근로계약 기간은 필수로 기재해야 합니다. 지원고용은 잠재적으로 취업이 가능한 중증장애인을 통합된 고용 현장에 배치하여 현장에서 요구하는 직무를 습득하고 적응할 수 있도록 직업재활 전문가의 지원이 이루어지고 취업 후에도 요구되는 지원을 지속적으로 제공하는 고용 형태를 말합니다. 지원 고용을 위해서는 우선 자녀의 특성 분석 및 구직 욕구를 파악하고 개발된 사업체 정보 및 직무 분석 결과를 토대로 적합한 비교 분석을 해야 하며 이후 지원 계획을 세웁니다. 사전훈련 계획은 육 일 이내로 교통수단 이용하기, 직장 내 기본규칙 익히기, 일상생활 훈련, 대인관계 및 직장 적응 훈련이 포함되며 현장 훈련 계획은 원칙은 삼 주이지만 칠 주까지 연장이 가능합니다. 현장 훈련 계획에는 직장 내 기본규칙 익히기, 대인관계, 직무 수행 능력 훈련, 직장 적응 지원이 포함됩니다. 장애인이 취업할 수 있는 사업체 보호직업장, 근로작업장, 다수고용사업장, 표준사업장 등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한국장애인직업재활시설협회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상대적으로 중증장애인의 직업재활을 위해 설립된 직업재활센터는 주로 장애인 복지관에서 실시하고 있는 직업평가 및 직업재활 기능을 강화하고 취업에 필요한 종합적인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한편 최근에는 중증장애인이 보호된 환경에서 일하는 것보다는 비장애인과 통합된 환경에서 직업재활을 수행하는 현장 중심의 직업재활 사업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주요 업무는 사업체 내 현장 중심 훈련을 실시함으로써 중증장애인이 직무에 적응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입니다. 그럼 직업재활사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직업재활사는 첫째, 직업상담을 합니다. 이는 이용자의 정보 수집, 재활계획 수립, 의사결정, 문제 해결 사례 관리를 실시하는 전반적인 상담을 말합니다. 둘째, 직업평가를 합니다. 장애인의 직업적 흥미, 적성, 강점, 제한점 및 잠재 능력을 파악하고 분석하기 위해 신체 능력 평가, 심리평가, 작업표본 평가, 현장평가 등을 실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직업재활사는 직업재활 계획을 수립합니다. 장애인의 욕구에 맞는 최종의 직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장단기 목표, 프로그램 내용 및 방법, 평가 기준 등을 수립하는 것이죠. 또 직업 적응 훈련을 담당하는데요. 출퇴근 방법, 교통안전 수칙 등 교통수단 이용 방법과 출퇴근 시간 준수, 직장 규칙 및 안전수칙 준수, 개인 위생관리 및 복장 청결 등의 직장 내 기본 규칙 안내, 그리고 기상, 취침, 식사, 위생관리 등의 일상생활 관리와 건강관리, 금전관리, 휴식시간 활용 등의 일상생활 관리, 상사 및 동료와의 협조관계 유지하기 등의 대인관계 및 직장 적응훈련을 담당하죠. 취업 알선도 직업재활사의 역할인데요. 장애 직장인의 흥미, 직업적 욕구, 직업 능력과 사업체의 직무 등을 고려하여 직장을 알선하여 배치함으로써 일반 고용, 지원 고용, 보호 고용, 자영업 등이 이루어지도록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취업 후 적응훈련도 돕는데요. 장애인이 취업된 이후 장애인, 사업주나 동료, 가족 등을 대상으로 다양한 문제들에 대해 적절히 대처할 수 있도록 지원하여 취업장애인의 고용 안정 및 만족스러운 직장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다음은 직업재활센터 기관에 대한 정보입니다. 이. 주거생활. 주거지원 정책이란 주거 문제를 가진 취약계층이 적절한 주거를 확보하고 유지함으로써 기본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돕는 활동입니다. 주거지원의 목적은 거주자의 주거 안전성과 주거 편의성을 높이려는 것으로 우리나라의 주거정책은 주로 시설에서 생활하는 발달장애인의 지역사회 주거생활 지원을 위한 주거정책이 제안되어 왔습니다. 따라서 가족과 함께 생활하고 있거나 지역사회에서 독립적인 생활을 원하는 발달장애인의 경우 대안적인 주거정책이 거의 없기 때문에 부모 사후를 대비한 지역사회 주거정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장애인의 주거 문제를 권리로 인식하고 주거지원 강화를 위해서 탈시설 후 자립생활 지원 강화, 장애인 거주시설 개편 및 장애인 주택서비스 확대 등이 필요합니다. 발달장애인을 위한 주거지원 정책은 발달장애인이 자신이 생활하게 될 집을 선택하고 주거생활에 필요한 서비스를 개인의 욕구에 맞추어 제공받을 수 있고 발달장애인이 통제할 수 있는 주택의 개념으로 전환되어야 할 것입니다.
현재 주거 지원을 제공하는 기관은 주거복지센터와 마이홈 상담센터, 주민센터입니다. 주거복지센터에서는 노후 주거환경 개선 및 일시적인 긴급상황 지원, 주택마련 사업에 대한 정보나 교육 제공, 실태조사, 자료 구축, 단체나 기관과의 네트워크 형성을 통해 주거복지 활성화 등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마이홈 상담센터에서는 정부의 주거지원 정책에 대한 통합 안내 서비스와 개인별 맞춤 상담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제공하고 있으며, 주민센터에서는 장애인의 주거 안정을 위해 영구임대 주택을 지원하는데 방문이나 인터넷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 장애인 전환 서비스 지원 사업은 발달장애인 주거 지원의 대표 사례로 서울시에서는 주거시설 장애인의 성공적인 지역사회 자립을 위한 인프라를 구축하고 체계적인 지원을 하고자 전환 서비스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자립을 희망하는 거주시설 이용 장애인에게 맞춤형 전환 서비스를 제공하여 지역사회 적응을 지원하고 삶의 질 향상과 통합을 지원합니다. 장애인 주거시설은 자립생활 희망 장애인을 발굴하고 이용 신청을 받습니다. 자립생활 체험홈은 십이에서 이십사 개월 거주가 가능하고 일 인 일 실을 이용하며 동료 상담가의 상담 서비스가 제공되며 체험홈별 코디네이터가 일 인 상주합니다. 그리고 자립생활 가정은 서울시 복지재단 직영이며 입주심의 동료 상담과의 상담을 통해 결정됩니다. 지역사회 자립은 지역사회 지원 연계 및 전세주택 등과 연계 가능하며 사후관리, 지원 및 퇴거 지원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서울시 발달장애인 지원주택 주거서비스 시범사업인데요. 서울시에서는 이천십칠 년 구월부터 발달장애인이 시설이 아닌 지역사회 내에 안정된 자신만의 주거공간을 갖고 자기 결정권과 선택에 의해 독립적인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주택과 주거 서비스가 결합된 새로운 유형의 지역사회 통합을 위한 대안적 주거 모델을 개발하고 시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주거시설 서비스를 이용하려면 우선 발달장애인 및 보호자의 신청을 받은 후 독립주거 컨설팅을 통해 독립생활 욕구를 파악하고 개인별 주거생활 지원 계획을 수립하여 주택마련 정보 제공 및 알선을 합니다. 이후 체험형 지원주택에서 개인별 생활 패턴을 형성하고 독립생활을 체험하며 자립능력을 향상시키고 자가형 독립생활로 전이되도록 지원합니다. 자가형 지원주택에서는 안정적 독립생활 유지와 이사 및 주거 환경을 지원하고 지역사회 지원과 연계될 수 있도록 합니다.
장애인 복지법에서 제공되고 있는 장애인 주거시설 이용 방법을 보면 서비스 신청은 장애인 본인 또는 그 친족, 그 밖의 관계인이 관할 시장 군수에게 신청하고 시장, 군수, 구청장이 서비스의 필요성에 따라 대상자 여부 등의 적격성 심사를 합니다. 이후 대상자에게 시설에서 제공되는 서비스 및 이용에 대한 계약 체결 여부에 대해 협의를 한 후 본인 부담금을 산정하여 실비 이용 장애인에 대하여 일 인당 월 삼십칠만 이천 원 범위 내에서 비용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장애인 거주시설이나 지원주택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사항에 유의해야 하는데요. 첫째, 당사자의 특성과 욕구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사자의 의견을 반영하여 주거 형태를 선택해야 합니다. 둘째, 주거시설의 접근성과 편의시설 및 종사자와 생활교사의 자질 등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셋째, 주거시설을 이용할 때 지속적으로 당사자와 소통하는 것이 중요하며, 넷째, 정기적으로 혹은 방문을 하거나 전화 등을 통하여 지속적으로 생활 상황을 모니터링하고 인권 상황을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약 거주시설에서 인권 침해 사례가 발생했다면 장애인 인권센터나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이나 국가인권위원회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장애인 학대에는 신체적 학대, 정신적 학대, 성적 학대, 경제적 착취, 유기, 방임 등이 있는데요. 이러한 학대가 발견되었을 경우 일육사사 팔이구오 또는 일일이로 전화하거나 전국 장애인 권익옹호기관으로 방문하여 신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삼. 여가생활. 여가란 일상시간 중 자유시간을 이용하여 개인이 재미와 흥미를 느끼는 일에 몰입할 수 있는 활동을 의미합니다. 모든 사람은 개개인이 선호하는 여가활동의 종류와 구조가 모두 다른데요. 예를 들어 스포츠와 같은 동적인 여가활동을 선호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음악, 영화 감상같이 정적인 여가를 선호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지만 발달장애인들은 의사소통, 자기결정 능력의 어려움과 사회적 상호작용의 기회 부족으로 인하여 여가 종류와 구조를 선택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발달장애인에게는 여러 환경에서 다양한 여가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발달장애인의 개별적 특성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환경을 조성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가 활동을 참여하면 삶의 만족도를 증가시킬 수 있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으며 신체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 스트레스와 우울증을 줄일 수 있고 자기 결정과 자기 통제 능력을 증가시킬 수 있으며 지역사회 활동 참여의 확대로 사회적 상호작용에 도움이 되고 양육으로 인한 가족들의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발달장애인의 여가 활동을 지원할 때에는 사회적 상호작용 능력에 대한 지원이 필요합니다. 발달장애를 가진 개인은 의사소통 및 사회적 상호작용의 어려움으로 인해 여가활동에서 타인과의 관계 형성을 힘들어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때문에 협동적이고 경제적인 활동을 포함하는 여가활동 참여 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가활동 참여 시 발달장애인의 개별적인 사회적 상호작용 성향을 파악하고 적절한 교육과 지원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특정 관심과 반복적인 행동 패턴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발달장애인들은 일상생활에서 정해진 일정과 고정된 활동에만 관심을 보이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이러한 특정 관심사와 정해진 일정에 대한 집착은 다양한 여가 활동에 대한 정보를 얻고 활동과 관련된 새로운 기술을 개발할 기회를 감소시킵니다. 하지만 보호자와 주변 도움을 통해 반복적인 행동 패턴을 여가 활동에 참여시키는 방법으로 사용하여 특정 분야에 대한 관심을 형성하여 활동을 지속하게 지원할 수 있습니다. 여가 관심 분야를 찾을 때에는 개인 선호 및 특수한 관심사와의 일치하는 활동이나 연령에 적절한 활동, 아니면 집, 학교, 직장 또는 지역사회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이나 개인 활동 혹은 단체 활동을 찾아보세요. 셋째로 루틴 준수에 대한 발상 전환을 해야 하는데요. 발달 장애인의 특성 중 하나인 루틴 준수란 동일한 시간에서의 동일한 활동, 동일한 크기나 종류에 따른 물건 정렬과 같은 일상생활에서 일정 시간 및 형태를 유지하고자 하는 특성을 의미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루틴이 선호하고자 하는 형태로 한번 설정되면 변경하기가 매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가정에서의 비활동적인 시간을 보내는 것을 선호하는 루틴이 형성되어 있는 발달장애인의 경우 대부분이 가정 밖에서 이루어지는 여가활동 참여에 많은 제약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정에서 활동적인 시간을 보내기 또는 가정 밖에서의 신체활동 및 예술활동 등을 활용하여 루틴을 형성시키거나 혹은 변화시킬 수 있다면 발달장애인에게 의미 있는 여가활동에 참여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일정 수준의 루틴이 형성되어 있는 활동에 관심을 가지게 한다면 여가활동을 보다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루틴을 갖춘 활동의 예를 보면 생활 관련해서 월, 수, 금은 수영을 하고 화목은 음악 활동을 하는, 즉 요일별로 정기적인 활동을 하는 것으로 루틴을 만들 수 있으며 루틴이 구성되어 있는 활동에는 태권도, 요가, 댄스 스포츠 등이 있습니다. 안전한 여가 활동을 위해서는 실내외의 모든 장애물을 제거하고 적절한 소음, 조명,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안전사고 대응 및 응급처치도 숙지하고 있어야 하죠. 발달 장애인들은 짧은 집중력으로 인해 주위를 주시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실내외에 있는 모든 장비와 장애물 등은 정리되어 발달장애인이 이동 시 밟아 넘어지는 사고가 발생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또한 발달장애인은 소리, 조명, 온도에 민감한 반응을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발달장애인들이 활동에 집중하고 적절한 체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불필요한 소음을 제거하고 지나친 시각적 자극이 되지 않도록 강한 조명을 피하여야 하며 습하거나 덥지 않은 서늘한 온도를 유지시켜줘야 합니다. 그리고 스포츠 및 예술 문화 활동의 여가 활동은 대부분 장소를 이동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고 시 응급처치와 그에 대한 대응이 필요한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응급상황 시에는 가장 먼저 환자가 의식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차 사고를 예방하고 구조자의 안전을 위해 주변 안전을 확보해야 하며 현장 조사를 신속하게 마치고 일일구 신고 전화를 합니다. 이때 신고자는 일일구에 사고 위치와 상황, 환자의 수, 성별, 연령 등을 설명해야 하며 구급대원이 도착하기 전까지 전화를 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구급대원이 도착하기 전까지 처치 및 도움 케어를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신속하게 응급처치를 수행해야 하며 지속적으로 환자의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겪는 발달장애인은 외적으로 드러나는 부상을 제외하고는 부상 혹은 통증 부위를 타인에게 알리는 것이 서툽니다. 따라서 여가활동 시 부모 혹은 가족이 곁에 있지 않은 상황을 대비해야 합니다. 이러한 때 부모와 보호자는 발달장애 당사자에게 몸이 아프거나 특정 신체 부위에 통증이 있을 경우 의사소통 방법과 신호를 보내는 연습 기회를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부모는 당사자에게 통증이 있는 신체 부위를 타인에게 알릴 수 있도록 의사소통 연습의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또 지도자 혹은 보호자는 반드시 부모에게 발달장애 당사자가 선호하는 의사소통 방법에 대한 정보를 얻어야 합니다.
부모와 당사자 간 의사소통 시 약속된 신호가 있다면 지도자는 보호자에게 반드시 그 신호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야 하고 여가활동 시 주변 사람, 지도자, 동료들과 연락처를 공유하고 안전사고 발생 시 즉각 연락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오늘 학습의 주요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발달장애인이 자신의 적성에 맞는 직업생활을 통하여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주거생활에 대해서도 주거 선택권을 높이고 부모 사후에 대한 지역사회의 주거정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성인기 발달장애인에게도 다양한 여가활동 지원의 기회가 늘어나야 합니다. 무엇보다 발달장애인의 특성을 이해하고 그에 맞는 여건과 환경을 조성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으로 학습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